시편 136편은 독특한 시편입니다. 26절까지 되어 있는데 매절마다 보세요. 하나님께 감사하라. 여호와께 주께 감사하라. 26절인데 26번 매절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4절인데 중간쯤에 가서 16절 볼까요? 16절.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광야는 뭐 하는 곳이라고요? 통과하는 곳. 사는 곳이 아닙니다. 고난은 통과하는 곳입니다. 고난 속에 그냥 주저앉아 사는 것이 아닙니다. 25절 보세요. 시작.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먹을 것을 주신 이 하나님께 감사하라. 26절 시작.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clears throat> 매절마다 이렇게 입을 열었다 그러면은 뭐래요? 하나님께 감사하라, 감사하라, 하나님께 감사하라. 지난 목요일 날 수능 시험을 쳤습니다. 이제 우리 교인들도 한 시험을 한 쳐볼까요? 매절마다 감사니까 여러분 무슨 감사로 표현하겠습니까? 매절마다. 제목 뭐지요? 오늘 설교 제목? 절절이 감사. <laughs> 매절마다 절절이 감사예요. 이해가 안 돼도 그냥 감사. 자, 절대로 합시다. 그냥 감사. 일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런데 미리 감사. 예. 자, 시험을 치겠습니다. 매절마다 감사.
절절이 감사해요. 또 이해가 안 돼도 그냥 감사. 장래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미리 감사. 아멘. 세 번 다 같이 시작. 절절이 감사, 그냥 감사, 미리 감사. 오늘 설교 끝. <laughs> 오늘 추수감사절 때에 절절이 감사, 그냥 감사, 미리 감사. <clears throat> 엄마 뱃속에서 아이가 태어나면서 그 좁은 뱃속에 있다가 넓은 세상에 나오는데, 더 좋은 곳에 나오는데 울어요. 왜 울면서 나옵니까? 웃으면서 나와야 되잖아요. 왜 울까요? 몰라서. <laughs> 우리가 내가 죽으면 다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 갑니다. 여러분이 천국 가는데 천사가 우리를 보고 그럴 거예요. 아니, 천국에 그 좋은 곳을 예비해 놨다고 그런데 왜 그리 안 오려고 울면서 버티고 그렇게 힘들게 하다가 오느냐? 그럴 거예요. 무릎 꿇어. 두 손 들어. <laughs> 여러분, 천국 좋은 곳입니다. 몸에 병, 여러분들이 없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당뇨나 혈압이나 또 간이나 팔다리, 신장, 또 위장. 자, 함께 절대로 봅시다. 그냥 감사. 예, 그냥 감사하세요. 뭐 일일이 따져서 나는 건강하니까, 나는 몸이 아프니까 감사하지 뭐가 없고, 아니에요. 그냥 감사. 여러분이 사업하면서 일이 잘 될 때도 있고 어려움이 있고 안 될 때도 있을 거예요. 직장 다니면서 다 힘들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고, 또 직장 다니면서 야, 이 직장 말고 다른 직장에 이직하면 어떻겠느냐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거예요. 절대로 봅시다. 그냥 감사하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원하십니까? 그냥 감사하자.
감사할 게 있어야 감사하지요. 여러분이 저를 때려보세요. 내 옆에 앉아줘서 감사합니다. 외박 안 하고 교회 와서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이 뭐든지 감사 조건 찾아보세요. 며칠 전에 사모에게 그랬어요. 전에도 똑똑했는데 요즘 더 똑똑해진 것 같다고. 그랬더니 사모가 그래. 하나님이 총명탕을 먹여주셔서. <laughs> 맞아. 나는 설렁탕을 주시던데 그냥 설렁설렁 넘어가라고. <laughs> 예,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매 순간 오늘 시편 136편처럼 매절마다 감사해요. 매절마다 하나님께 감사해요. 그래서 매 순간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가 입을 벌려서 얘기하면은 내가 숨을 이렇게 몰아쉬어서 다음 단어로 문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감사하고, 또 하다가 또 감사하고, 여러분의 계속 감사로 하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참 제가 어제 그저께 금요일 날은 참 감사했어요. <clears throat> 김상아 집사님, 유가연 집사님, 유가연 자매, 예, 그렇게 요 버스 정류장 있는 데서 그 2층에 마이 뷰티룸 맞아요? <laughs> 늘 쓰는 단어가 아니라서 <laughs> 그 가서 김주상 집사하고 사모하고 막 예약해놨다고 억지로 끌고 가서 할 수 없이 거기에 드러누워서 눈썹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김상아 집사님이지만은 초등학교 때 6학년 때 교회 왔기 때문에 늘 볼 때 나는 그때를 생각하는 거지요. 그렇게 상아 집사님이 늘 그냥 상아야 상아야 이름 그렇게 불러요. 근데 거기 이게 드러누워 가지고 눈썹을 이렇게 기르는 걸 <laughs> 하니까 아, 하나님께 감사하다.
그래서 집에 와서도 사모에게 몇 번 물었어요. 눈썹 어떠냐고. 그러니까 너무 멋있대요. <laughs> 예, 실제 가보니까 상아가 너무 잘해요. 예, 여러분 할 사람 있으면 거기 가서 하세요. <laughs> 자, 오늘 본문에 136편 4절 봅시다. 4절, 자, 시작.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여러분이 바닷물 경계가 일정한 거, 이거 얼마나 감사해요. 이게 점점 파도가 요까지 있는데 이게 점점 더 와, 점점 오면 이게 동네를 덮고 바다 이 수위가 1m, 2m, 3m 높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뉴욕시가 잠겨버립니다. 더 가까이 서울이 물에 잠깁니다. 2m, 3m만 돼보세요. 서울이 물에 잠겨버려요. 예. 여러분이 해수면이 이렇게 높아지는 것, 그거 저에게 북극 남극의 얼음으로 얽혀가지고 냉동고에 갇혀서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애쓰고 계십니까? 저를 따라 해봅시다. 서울이 잠기면 부산도 잠긴다. 충주는 잠긴다. 자, 시작. 잠긴다. 해남, 여수, 전주. 여러분이 멀리 있는 거 아닙니다. 바다, 물, 그 해수면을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이세요. 온갖 것 여기에 쓰레기들 뭐 이게 다 강으로 가서 전 바다로 다 가잖아요. 근데 그것이 태풍으로 산 뒤집어 엎고 뭐 이래가지고 그거를 정화시키는 것, 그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가 숨을 못 쉴 거예요. 냄새가 지독해서 바다가 썩어 보세요. 어떻게 되겠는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근데 창조로 끝나지 아니고 관리 유지까지 해주시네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136편 4절에 뭐라 그래요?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하나님께 그 감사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태양계와 은하계 또 저 우주에 수천 수조 되는 그 많은 별들, 이게 충돌하지 않고 계속 그렇게 돌아가는 거, 그거 어떻게 그걸 하겠어요? 어떻게 저절로 그게 됩니까? 하나님이 관리하고 계십니다. 태양계에 오는 전자파가 이게 그대로 오면은 지구의 사람들 못 살아요. 근데 그걸 다 이렇게 막아주시고 관리해 주시는 하나님, 얼마나 감사해요. 그리고 우리 매 순간마다 감사의 조건을 발견하고 찾아보세요. 얼마나 많은가. 나무 하나, 요 옆에 단풍나무 교회에 있는 그거 모양이, 그래서 이 모양을 가지 뻗어서 잎인 그 보세요. 저는 단풍나무가 이렇게 이쁜 단풍나무도 처음 봤어요. 얼마나 멋있는지. 여러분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도 여러분들도 창조하셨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창조하시고 나서는 세상에 던져놓고는 살아봐라. 그러면 여러분 살 수 있겠어요? 못 살거든. 그런데 우리를 유지, 보수, 관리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이해가 안 되지만은, 도저히 보면 이해가 안 되지만은 저를 데려옵시다. 그냥 감사. 네, 그냥 감사하세요. 그러면 나중에 그게 보입니다. 아, 이런 것들이 감사하구나 보이는 거예요. 내 장래가 어떻게 될지 도저히 이게 두렵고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근데 저를 데려옵시다. 미리 감사.
오늘 시편 136편처럼 매 절마다 그 절마다 꼭 들어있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절대로 봅시다. 절절이 감사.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 가지, 자, 교환 다시 봅시다. 절절이 감사, 그냥 감사, 미리 감사. 이거를 할 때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147편 보세요. 147편 3절. 3절. 자, 시작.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아멘. 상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그들의 몸이 아픈 상처를 싸매시는 하나님. 언제 그런 일이 있다고요? 절절이 감사, 그냥 감사, 미리 감사. 이거를 매 순간마다 여러분이 이게 계속 해보세요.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이 마음이 상한 자 고쳐주시고 몸이 아픈 자 고쳐주시고. 믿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몸이 아프고 하면은 원인이 무언가 생각해요. 이게 왜 그럴까? 어디 몸이 어디가 무리를 했느냐, 아니면 뭐 죄를 지었느냐, 뭐 이렇게 계속 원인을 따지려고 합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어때요? 원인 안 따지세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마음이 상한 자, 상심한 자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 주시는 하나님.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처럼 해봅시다. 하나님, 절대로 하나님 고쳐주시고 치료해 주옵소서. 이 원인이 무엇인가, 왜 이렇게 문제가 오고 내게 고통이 오고 아픔이 오는가, 그거 따지지 말고 하나님께 뭘 원하십니까? 하나님 고쳐주시고 치료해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 할 거는 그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원인이 뭔가, 그 천국 가서 하나님께 물어보시고, 이 땅에 있는 동안 하나님 나를 고쳐주시고 싸매주시고.
대개 이제 그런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도시를 보면서 이 도시가 소돔과 고모라처럼 돼가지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다. 이 도시에 하나님께서 엄청난 재앙을 내릴 것이다. 지금 이 도시에 어려움이 있고 문제 있는 것은 죄 때문에 그렇다. 원인 따지지 마세요. 그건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가 해야 되는 거 뭐라고요? 하나님 고쳐주옵소서. 하나님 싸매어 주옵소서. 우리가 할 것은 그거 하라는 겁니다. 근데 자꾸 원인을 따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147편 3절 한 번 더 합독합니다. 시작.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아멘. 오늘 세 가지 감사를 했습니다. 뭡니까? 절절이 감사, 그냥 감사, 미리 감사. 한 번 더 시작. 절절이 감사, 그냥 감사, 미리 감사. 여기 오늘 추수감사절을 주시는 성령의 음성이에요. 여러분들이 내가 말할 때마다 저 사람 잘못된 거 보고, 저 사람 이렇게 속상한 거 보고, 아니 저 사람은 왜 저래 왜 저래 그러지 말고, 내가 입술로 말할 때마다 무슨 감사? 절절이 감사, 절절이 감사. 한 번 더, 절절이 감사, 그냥 감사, 미리 감사. 그렇게 감사라는 겁니다. 그럴 때에 어떤 은혜 주세요? 자, 147편 15절 봅시다. 15절. 자, 시작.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그의 명령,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땅에 보내시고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며 내 앞서서 예비하시고 내 손잡고 동행해 주시고. 어떨 때 그런 은혜 주신다고요? 세 가지. 절절이 감사, 그냥 감사, 미리 감사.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 앞서서 길을 예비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손 잡고 동행하시고, 이 은혜가 경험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절 메시지 세 가지. 무슨 감사입니까? 자, 시작. 절절이 감사, 그냥 감사, 미리 감사.
오늘 여러분들 기도할 때 오늘 요 세 가지, 절절이 감사, 그냥 감사, 미리 감사 붙들고 하나님 앞에 잠깐 30초 동안 이 말씀 붙들고 감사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우리 입술에서 하나님의 감사가 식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은혜 가운데 붙드시고 <clears throat> 하나님, 절절히 감사하기 원합니다. 매 순간마다 감사하기 원합니다. 그냥 감사하게 하옵소서. 미리 감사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앞길을 주께서 예비하시고 주께서 인도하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그 앞길을 예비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입술의 말에서 감사가 빠져 있을 때가 많습니다. 절절히 감사하게 하옵소서. 그냥 감사하게 하옵소서. 미리 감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